결국 국민의 관점에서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런 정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문제에 관한 판단은 국민의 관점에서 판단할 수밖에 없다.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총선 기획단과 그다음에 정책 또 추진단이 있습니다. 대안들을 만들고 또 우리 총선 공약을 만들어내는 그런 총선 공약단이 있는데, 총선 기획단은 어떻게 보면 최소한의 그 효율성 있는 이런 운영을 하고, 폭넓은 이런 총선 공약단은 좀 더 넓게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나눌 겁니다. 그래서 같이 뜨는데, 어제 발표된 것은 이제 그 소수의 총선 기획단만 발표해서 그 범위가 많지 않고 또 다양한 분들이 섞이지 않아, 같이 하지 않고 있다 하는 이런 걱정들을 하고 계시는데, 저희들 그런 부분들을 총선 공약단 출범을 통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. 나중에 또 적절한 분들을 모셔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당의 미래를 위한 충정에서 하신 말씀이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예. 제대로 된 협의와 소통이 필요합니다. 저희도 적극적인 자세로 그렇게 추진하겠습니다만은 되기 어려운 이런 조건들을 자꾸 붙이면 쉽지 않습니다. 저희는 하여튼 지금 국민들이 다 힘들고 어려우시기 때문에 제 정당이 잘 협력해서 국민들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결론을 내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. 그래요. 수고하세요.